6호기 비행 성공했는데 엔진 전부 교체, 3000조, 시장 집어삼킬 KF-21 엔진. 충격, GE보다 뛰어난 기술력 보유, 대한민국 세계 세 번째 엔진 보유국. 한국의 차세대 전투기 KF-21 이 6호기 비행을 성공적으로 마쳤다. 더욱 놀라운 소식은 전투기의 심장인 엔진이 전면 교체된다는 사실이다. 이번 결정은 한국이 독자적으로 개발한 항공기 엔진이 글로벌 시장에서 경쟁력을 갖추고 있음을 의미하며, 이는 전 세계 항공산업에 큰 충격을 주고 있다. KF-21은 기존의 미국 GE사의 F414 엔진을 사용하고 있었지만 한국은 완전한 기술 독립을 목표로 자체 엔진 개발에 박차를 가해왔다. 이제 한국이 만든 국산 엔진이 GE보다 뛰어난 성능을 갖춘 것으로 평가되며 KF-21의 핵심 동력원으로 채택될 예정이다. 이는 대한민국이 미국, 러시아에 이어 세계에서 세 번째로 독자적인 전투기용 엔진을 개발한 국가가 되었음을 뜻한다. 전투기 엔진 시장은 전 세계적으로 3천조 원에 달하는 거대한 규모를 자랑한다. 특히 차세대 전투기의 핵심 요소인 엔진 기술을 보유하는 것은 곧 방산 분야에서의 글로벌 주도권을 쥐는 것과 같다. 이제 한국은 이 시장의 강력한 도전자로 떠오르며 글로벌 방산업계를 긴장시키고 있다. 한국이 자체 개발한 엔진은 고추력과 내구성을 갖춘 차세대 항공기 엔진으로 GE의 F414 엔진을 뛰어넘는 성능을 자랑한다. 뿐만 아니라 모듈화 설계를 적용해 정비와 업그레이드가 용이하며 향후 KF-21뿐만 아니라 다양한 항공기 플랫폼에도 적용될 수 있다. 이는 한국이 전투기 엔진 시장에서 완전한 자립을 이루고 나아가 글로벌 수출까지 가능하다는 점에서 엄청난 의미를 가진다. 이번 엔진 교체는 KF-21이 단순한 국산 전투기를 넘어 완전한 독립형 무기체계로 자리 잡는 중요한 이정표가 될 것이다. 이제 KF-21은 외부 기술 의존도를 낮추고 자체 엔진을 통해 성능을 극대화하는 방향으로 진화하고 있다. 이 같은 변화는 한국 방산산업의 경쟁력을 한층 높이며 글로벌 시장에서도 높은 평가를 받을 것으로 보인다. 미국과 유럽의 방산업체들도 한국의 행보를 주목하고 있다. 특히 전투기 엔진은 개발이 가장 어려운 기술 중 하나로 꼽히기 때문에 한국이 이를 성공적으로 완성한 것은 전 세계적으로도 큰 의미를 갖는다. 앞으로 KF-21과 국산 엔진이 글로벌 방산 시장에서 얼마나 큰 영향력을 발휘할지 기대가 모아지고 있다. 이번 6호기 비행 성공과 엔진 교체 결정은 한국이 방산 강국으로 도약하는 데 있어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이다.
KF-21은 이제 완전한 한국형 전투기로 거듭나고 있으며 국산 엔진을 장착한 KF-21 이 세계 전투기 시장에서 어떠한 성과를 거둘지 귀추가 주목된다. 한국은 이제 세계 세 번째 전투기 엔진 보유국으로서 당당히 자리 잡았으며 향후 방산 분야에서 더욱 강력한 입지를 구축해 나갈 것으로 보인다. 두산에너빌리티가 발전용 가스터빈 기술을 기반으로 항공 엔진 개발에 본격적으로 뛰어들며 주목받고 있다. 세계 다섯 번째로 발전용 가스터빈 독자 개발에 성공한 기술력을 바탕으로 이제는 하늘길까지 개척하겠다는 포부다. 이는 단순한 사업 다각화를 넘어 에너지 안보와 국방력 강화에 기여하는 중요한 발걸음으로 평가된다. 본 기사에서는 두산에너빌리티의 터빈 기술 발전 과정을 분석하고 항공 엔진 개발 사업의 의미와 전망을 심층적으로 조명한다. 두산에너빌리티는 오랜 기간 발전 분야에서 가스터빈 기술을 축적해왔다. 특히 2013년부터 착수한 대형 가스터빈 개발은 2019년 세계 다섯 번째 독자 개발 성공이라는 쾌거를 이루었다. 이는 설계, 제작, 소재 기술 등 전반적인 기술 역량을 입증하는 계기가 되었다. 이러한 경험은 고온, 고압 환경에서의 작동 기술, 고효율 연소 기술 등 항공 엔진 개발에 필수적인 기술 확보의 밑거름이 되었다. 또한 한국남부발전과의 가스터빈 케이싱 교체 공사 계약을 통해 로터, 고온 부품에 이어 케이싱 기술까지 국산화하며 서비스 사업 역량을 강화하는 모습도 보여주었다. 이는 단순히 제품 판매에 그치지 않고 유지 보수 및 서비스까지 아우르는 종합적인 가스터빈 기술 기업으로의 성장을 의미한다. 발전용 가스터빈의 기술 역량은 실제 운영에서도 입증되었다. 두산에너빌리티에서 GT 개발을 담당하고 있는 고민석 상무는 발전용 가스터빈은 1만 5천 시간을 사고 없이 운영해 설계 검증이 완료되었다. 며 특히 섭씨 1500도 이상 고온을 견디는 터빈 냉각과 소재 개발 등 핵심 기술을 확보했고 이는 항공용 가스터빈에 적용 가능하다고 말했다. 고상무는 다만 항공 엔진 특성상 가벼우면서도 다양한 운전 환경에서 고출력을 내고 고온 환경에서의 내구성 확보가 필요하다 라며 이를 위해 소재 기술, 냉각 기술, 코팅 기술 등이 필요하며 이를 하나하나 확보해왔다 고 설명했다. 두산에너빌리티는 2024년 정기 주주총회에서 항공기 엔진 제작을 사업 목적에 추가하며 항공 엔진 시장 진출을 공식화했다.
특히 한국항공우주산업 KAI 과의 전략적 협력은 주목할 만하다. 양사는 정부의 항공 엔진 중장기 계획에 맞춰 무인기 및 유무인기용 엔진 개발에 협력하기로 했다. 두산에너빌리티는 엔진 개발을, KAI는 항공기 체계 개발을 담당하는 분업체계를 구축함으로써 시너지 효과를 극대화할 것으로 기대된다. 이는 국산 무인기 경쟁력 강화는 물론 향후 국산 항공기의 해외 시장 진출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전망된다. 고상무는 민간 기업인 KAI와의 협업은 항공기 엔진 개발이 실제 사업 수익으로 이어질 수 있어 정부 과제로만 개발하는 것에 견주어 큰 이점이 있다고 설명했다. 현재 유무인 항공 엔진 개발에는 두산에너빌리티와 함께 한화에어로스페이스가 경쟁을 벌이고 있다. 발전용 터빈부터 하나하나 기술을 축적해온 두산에너빌리티와는 다르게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기존 항공엔진 공급사의 제품을 꾸준히 조립해오면서 생산 노하우를 축적했다. 유인기용 엔진 생산을 위해서는 두 기업이 힘을 합쳐야 한다는 요구를 받고 있으며 현재 협력 방안을 모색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다. 두산에너빌리티는 발전용 가스터빈 개발을 통해 축적한 기술적 강점을 항공 엔진 개발에 적극 활용하고 있다. 특히 발전용에서 개발한 섭씨 1680도 고온 환경을 극복하는 냉각 코팅 기술은 섭씨 1500도의 초고열을 견뎌야 하는 항공 엔진에 매우 중요한 기술이다. 또한 고온 부품 등 핵심 소재 개발 역량, 자체 개발 과정에서 축적한 지적재산권 및 데이터베이스, 자체 설계 제작 시험 인프라 등은 경쟁 우위 요소로 작용할 것이다. 현재 국방과학연구소가 주관하는 만 LPF급 무인기용 가스터빈 엔진 개발 사업에 참여하여 핵심 기술 개발을 진행 중이며 2027년까지 기본 설계를 완료할 계획이다. 고상무는 무인기 엔진 개발은 인증 절차가 유인기에 비해 간소하고 개발 기간이 짧아 사업화에 유리하고 유인기에 비해 시장도 크다 며 KAI와의 협력을 통해 국산화를 추진해 가격 경쟁력을 확보하고 수출 제약을 해소할 수 있다고 설명했다. 이와 함께 두산에너빌리티는 정부가 발주한 첨단 항공 엔진 개념 설계에도 참여하며 기술 경쟁력 확보에 박차를 가하고 있다. 항공용 가스터빈을 개발하는 것은 발전용 가스터빈보다 까다롭다. 항공기에 사용하기 위해서는 가망인증 절차가 필요하며 더 많은 데이터를 축적해야 하고 그만큼 시간과 비용이 소요된다. 하지만 이미 소재와 부품 생산 기술은 가지고 있다. 고상무는 발전용 기술 개발 과정에서 확보한 3D 프린팅 기술을 바탕으로 국내 최대 규모의 설비를 운영하고 있다.
1700도 이상 고온에도 견디는 발전용 부품 개발과 제품 적용을 시작했고 가격 경쟁력을 가진 엔진 체계 개발과 부품 개발이 함께 이뤄지면서 차별화된 시너지 효과도 창출하고 있다. 고 말했다. 항공 엔진 시장은 기술 장벽이 높아 소수의 국가만이 기술을 보유하고 있는 분야이다. 두산에너빌리티의 항공 엔진 개발은 수입 의존도를 낮추고 국가 방위력 강화에 기여할 것으로 기대된다. 또한 향후 기술 경쟁력을 확보할 경우 해외 시장 진출도 가능할 것으로 전망된다. 이는 단순히 기업의 성장을 넘어 국가 경제와 안보에 이바지하는 중요한 사업으로 평가받을 수 있다. 특히 가스터빈 서비스 시장의 성장과 함께 두산에너빌리티는 제작부터 서비스까지 아우르는 종합적인 터빈 기술 기업으로서의 입지를 더욱 공고히 할 것으로 보인다. 물론 갈 길이 평탄하지만은 않다. 고상무는 발전용 터빈 엔진 소재는 자체 기술로 확보했기 때문에 해외 수출에 문제가 없지만 항공기 터빈 엔진은 소재 확보에 어려움이 있다. 며 항공기 엔진 개발을 위해 필요한 첨단 소재를 생산할 수 있는 기술을 확보해야 무인기 수준을 넘어서는 첨단 엔진을 만들 수 있다. 고 말했다. 항공기 터빈 역시 발전용 터빈처럼 원천 설계부터 소재와 부품을 모두 국산화하며 직접 생산해야 수출에 나설 수 있다는 것이다. 두산에너빌리티의 터빈 기술은 발전 분야를 넘어 항공 분야까지 확장되며 새로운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다. 오랜 기간 축적된 기술력과 KAI와의 협력을 통해 국산 엔진 개발의 꿈을 현실로 만들어가고 있는 것이다. 앞으로도 지속적인 기술 개발과 투자를 통해 대한민국 항공산업 발전에 큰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된다. 2. 주한 러대사, 한. 우크라 무기 지원 경고 심각하게 받아들여. 지노비에프 대사는 28일 현지 시간 공개된 러시아 일간지 이즈베스티아와 인터뷰에서 한국은 무기 지원과 관련한 실질적 조치가 없었고 앞으로도 그렇지 않길 바란다 며 이같이 말했다. 그는 북한군의 러시아 파병에 대해 전통적으로 우호적인 북한과 다각적 협력을 발전시키고 있다 며 이는 2024년 12월에 발효되어 양국 관계를 전례 없이 높은 수준으로 끌어올린 포괄적 전략 동반자 조약에 기반하고 있다 고 설명했다. 또 이 조약이 제3국을 겨냥한 것이 아니고 국제법을 완전히 준수하며 침략 시 상호 지원을 규정하는 조항은 순전히 방어적 성격이라고 주장했다. 이어 지노비에프 대사는 안타깝게도 한국에서는 북러 간의 교류가 국가 안보에 대한 위협이라는 오해를 불러일으키기 위해 이를 부풀리고 다양한 정보가 실제로 널리 유포되고 있다고 지적했다. 그는 이런 상황에서도 러시아 대사관에 대한 압박이나 러시아 혐오 정서 및 차별이 없다며 한국인이 러시아에 대해 지혜롭고 우호적이며 대체로 객관적인 태도를 보여왔다고 말했다. 또 여기서 비우호적으로 행동하는 유일한 사람들은 여러 서방 국가의 외교관들 뿐이라며 이들과 쓸데없이 접촉할 시간을 한국인들과 소통하는 데 쓸 수 있다고 비꼬았다. 한국의 계엄령과 탄핵 정국 등 국내 정치 상황에 대한 언급도 나왔다. 지노비에프 대사는 지난 총선에서 과반수를 차지한 더불어민주당이 러시아와 경제협력 발전을 주장했는데 한국 정치권에서 이와 관련된 논의나 제안이 있었냐는 질문에 한국 국내 정치에 최근 극적 과정이 있었다면서도 외국 대표로서 우리는 그 일에 간섭하지 않고 어떤 가치 판단도 하지 않는다 고 말을 아꼈다. 이어 현재 전개되고 있는 일련의 사태가 양국 간 접촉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점은 부인할 수 없으며 이는 우리가 매우 우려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말했다. 그는 한국의 러시아와의 다각적 협력 발전에 관심이 있다며 이를 특정한 정치적 견해와 연결시키지 않을 것이라고 말했다. 또 한국 국내 정치 상황이 어떻게 전개되든 양국 관계가 긍정적인 궤도로 돌아올 것이라고 믿고 또한 가까운 미래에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기를 희망한다 고 밝혔다. 한러 양국의 외교 소통에 대해 지노비에프 대사는 러시아와 한국의 정치적 대화가 완전히 중단되었다고 말할 수는 없다 며 지난해 2월 안드레이 루덴코 러시아 외무부 차관의 방한과 7월 아세안 동남아시아 국가연합 회의를 계기로 라오스에서 열린 한러 외교장관 회담을 언급했다. 또 2025년에도 양국 간 정치적 접촉이 계속되기를 바란다 며 올해 한국에서 아시아태평양 경제협력체 아펙 정상회의가 개최된다는 사실이 이를 촉진할 것이라고 설명했다. 한러 직항 노선 재개에 대해 지노비에프 대사는 항공안전 및 보험업계 전문가들의 참여를 통해 한국 측과 이 문제를 논의할 준비가 되어 있다고 말했다. 또 한국에 온 고려인과 러시아에 사는 그들의 가족들이 서로 만날 기회조차 박탈당하는 경우가 많다며 이런 상황은 비정상적인 것으로 보이고 양국 관계의 일반적인 상황을 어느 정도 반영하고 있다고 부연했다.